취향 없는 서점에서 네 번째로 소개할 책은 러시아 작가 알렉산드르 솔제니친의 이반 데니소비치 수용소의 하루입니다. 알렉산드르 솔제니친은 노벨문학상 수상작가예요. 굳이 노벨문학상을 언급하지 않아도 러시아의 문학은 이미, 이미 아주 유명합니다. 도스토옙스키나 톨스토이, 안톤 체호프, 마, 막심 고리키까지 작품은 읽어보지 못했어도 이름만은 들어본 이 작가들이 다 러시아 사람들이니까요. 알렉산드르 솔제니친은 천구백십팔 년에 태어나서 이천팔 년 우리 나이로 구십일 세에 심장마비로 사망했습니다. 소설가의 것으로는 잘 어울리지 않아 보이는 수학과 물리를 전공했어요. 제이 차 세계대전에 장교로 참전했던 솔제니친은 친구에게 보냈던 편지 때문에 인생에 큰 변화를 겪게 돼요. 편지 내용은 스탈린에 대한 불만을 토로한 것이었는데 오직 그 내용 때문에 스물여덟 살의 청년 솔제니친은 강제 노동 수용소로 보내집니다. 무려 팔 년을 수용소에서 복역하다가 풀려났지만 솔제니친은 삼 년간 더 고향에 돌아가지 못하는 유배형을 치러냅니다. 수학과 물리를 가르치는 중학교 교사가 된 솔제니친은 천구백육십이 년 마흔다섯의 나이에 그의 첫 번째 소설 이반 데니소비치 수용소의 하루를 발표했는데요. 첫 번째 작품으로 그는 러시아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명성을 얻습니다. 솔제니친은 이후 부지런히 글을 써 나가면서 독자들에게 사랑받는 만큼 소련 작가 동맹과 대립각을 세웁니다. 그가 실제로 경험하고 온몸으로 당했던 소련의 부조리를 고발하는 글들을 썼으니까요. 천구백육십구 년 마침내 소련 작가 동맹으로부터 반소련 작가로 지목되어 제명당하고 또 바로 다음에 노벨 문학상 수상자로 지목되었는데요. 소련 정부의 방해로 시상식에 참석하지는 못했습니다. 기죽지 않는 솔제니친을 보고 있을 수만은 없었던 소련은 사 년 후 솔제니친을 추방합니다. 솔제니친은 스위스로 망명했다가 미국으로 가서 십팔 년을 살다가 천구백구십사 년 칠십칠 세에 러시아로 돌아갑니다. 구십일 세에 죽을 때까지 솔제니친은 러시아 사회에 관한 관심을 줄이지 않았어요. 솔제니친이 재밌는 건 그는 소련의 미움을 받았지만 더불어 좌파나 우파, 공산주의나 자본주의 등 거의 모든 입장의 정치 조직으로부터 비난을 받았습니다. 죽기 전까지는 푸틴을 강력하게 지지했다고도 하고요. 솔제니친의 정치적 입장은 몹시 복잡하게 보이지만 그가 조국 러시아를 무척 사랑했다는 것만큼은 아주 분명해 보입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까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던 성미였다는 사실도요.
이반 데니소비치 수용소의 하루는 제목에 소설의 줄거리가 다 나와 있는 책입니다. 이반 데니소비치가 당연히 주인공이고 그가 보내는 수용소에서의 하루가 이 책의 줄거리예요. 새벽 다섯 시 수용소의 하루가 시작되고 밤에 잠자리에 들기까지가 이 소설이 보여주는 시간의 전부입니다. 숨겨진 미스터리도 없고 수용소가 아닌 배경으로의 이동도 없어요. 이십사 시간도 아니고 잠에서 깨어 활동하고 잠들 때까지의 시간만으로 소설 한 권을 써낼 수 있다니 얼마나 공을 들였을지 또 얼마나 짜임새가 좋은 소설일지가 짐작이 가는데요. 러시아 소설을 시작할 때 가장 난관이 되는 것은 제 생각에는 등장인물들의 이름이에요. 이 책의 주인공의 이름은 이반 데니소비치인데 작가는 꼬박꼬박 이반 데니소비치를 이반이 아닌 슈호프라고 부르고 등, 등장인물들은 그냥 이반이 아니라 이반 데니소비치라고 부릅니다. 이반 데니소비치의 이름은 이반이 맞지만 데니소비치는 이반의 성이 아니에요. 러시아의 이름에는 서양의 중간 이름 같은 역할을 하는 이름이 있는데 이를 부칭이라고 한답니다. 데니소비치가 이반의 부칭인데 아버지의 이름에 오비치나 예비치를 붙이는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반의 아버지 이름은 데니스고 데니스에 오비치가 붙어서 이반의 부칭이 된 건데요. 이건 여자와 남자가 다르고 성만 부르는 것은 무례한 행동이라고 해요. 이름과 부칭을 함께 부르는 것이 정중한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반 데니소비치의 성이 슈호프이고 작가는 이반의 성만 부르고 있는 것인데요. 소설 속 다른 이들은 정중하게 이름과 부칭을 함께 부르고 있는 거예요. 러시아의 부칭, 애칭까지 들어가면 너무 복잡하고 저도 잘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어서 그냥 읽어가면서 파악하는 편이 가장 좋습니다. 뭐 푸틴 앞에서 푸틴을 푸틴 씨라고 부르면 무례를 저지르는 거라는 사실만 알면 충분할 것 같으니까요. 이반 데니소비치 수용소의 하루는 수용소에서 팔 년을 복역했던 솔제니친의 자전적 소설로 받아들여져요. 이반 데니소비치와 솔제니친이 다른 점은 이반 데니소비치, 즉 슈호프는 아주 평범한 농부였다는 거예요. 전쟁 중에 입대했다가 독일군 포로로 이틀간 잡혀있다 도망쳐 나왔는데 조국 소련은 슈호프를 반역자로 엮습니다. 그가 일부러 포로로 잡혔고 독일의 앞잡이 노릇을 하기 위해 다시 풀려난 것이라는 게 반역의 이유였어요.
반역죄를 인정하지 않으면 죽을 수 있고 인정하면 그래도 살 수는 있겠어서 슈호프는 반역죄를 인정하고 수용소에서 팔 년을 보냈습니다. 평범한 농부이자 군인이었던 슈호프가 얼토당토하는 이유로 엮이는 설정으로 당시 소련의 체제가 얼마나 불합리했는지를 솔제니친은 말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요. 팔 년의 수용소 생활로 슈호프는 쇠약해졌고 아주 단순해졌습니다. 편지를 보낼 수 있는 기회가 일 년에 두 번뿐인 고립된 환경에 있으니 더는 내일의 계획을 세운다든지 가족의 생계를 걱정한다든지 하는 생각은 당연히 없어졌고요. 일상의 선택권이란 게 없어진 후로 오히려 그는 훨씬 마-, 마음이 편해졌다고 느끼게 됩니다. 아침 십 분, 점심 저녁 오 분, 시꺼먼 양배추 수프뿐인 식사에도 수프가 속을 적시는 순간만큼은 아무런 불만이 없게, 없는 상태에 있게 된 건데요. 그런 상태에서 슈호프는 한 번만 견뎌보자고 다짐을 합니다. 오랜 수용소 생활이 그를 어떻게 만들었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는 순응하게 된 것일까요? 아니면 자유를 얻게 될 때를 위해 악착같이 견디고 있는 것일까요? 솔제니친의 수용소 생활 덕분에 시베리아의 강제노동 수용소와 재소자들의 캐릭터는 아주 실감나게 표현됩니다. 모두 같은 처지에 있는 재소자들이 빈부의 차이로 인해 수용소에서조차 다른 생활을 하는 모습도 서글프지만 지극히 현실적이고요. 저는 이 소설을 읽고 나서 우리나라 소설 현진건의 운수 좋은 날이 떠올랐어요. 운수 좋은 날의 김첨지와 슈호프 모두 절망적인 환경에 놓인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꾸역꾸역 하루를 살아내는데 김첨지는 가족을 위해, 슈호프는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서요. 슈호프는 수용소의 하루를 열심히 보내보려 하지만 그에게도 당연히 세상을 원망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는 기도라는 건 죄수들이 써내는 진정서와 같다고 말해봤자 소식은 없고 거절되기 십상이라며 불행을 떠안은 자의 진짜 속내를 드러내요. 솔제니친이 그려낸 시베리아의 수용소는 너무나 척박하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들 같은데 이 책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이런 것들이 아닙니다. 슈호프는 하루가 생각보다 더 나쁘지 않았고 약간의 행운도 있었다는 그 사실만으로 흡족하게 잠이 듭니다. 솔제니친이 이 소설을 쓴 애초의 의도가 슈호프 같이 선량한 사람 그 누구나 체제로부터 폭력을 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리기 위한 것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에게는 희망을 향한 인간의 열망은 얼마나 강력한 걸까 하는 생각과 참혹하게 부서진 김첨지의 운수 좋은 날과 달리 슈호프의 운 좋은 날이 온전하길 바라는 마음이 가장 오래 남았습니다. 아마 솔제니친도 슈호프의 짠하고 소박한 모습이 독자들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을 거예요.
김첨지가 아닌 쇼오프처럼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우리 모두 흡족하게 운 좋은 날이 되길 바라봅니다. 취향 없는 서점이었습니다.